준모를 안전한 곳으로 옮기라는 봉산회장.
이 실장 네가 직접 가서 옮겨.
이에 준석은 준모를 데리러 가고,
사모님! 지금 바로 이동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남기준이 지금 상무님 찾고 있습니다.
그런데
아, 남기준이 뭔데?
그렇게 처맞고도 정신을 못 차렸죠.
상무님, 지금 이해를 제대로 못하신 것 같은데 남기준!
뭔데 이렇게 다들 바짝 쫄았는데요? 에?
남기준은 턱밑까지 쫓아온 상태.
이쪽으로 오시면 안 됩니다.
이 실장 또한 찾아왔고 준모를 옮기는
준모 양평으로 옮겨라.
미션 수행 중이었습니다.
말 안 들으면 패서라도 끌고 가라. 회장님 지시입니다.
구준모 위에 있지?
그렇게 가드들을 박살내고 구준모의 코앞까지 다가왔습니다.
사모님 가셔야 됩니다. 예?
저 새끼 진짜왔네.
그렇게 양민학살을 하는 와중에 춘석이가 말려보지만 이 눈치 없는 준모는
제발 그만하자. 어?
생각보다 잘 걸으시네.
역시나 매를 벌죠. 그때 중간보스 이 실장이 나서게 되고 화려한 발차기를 보여주지만 잠들어버립니다.
그 양반 갈 때도 아주 예술로 가는구만.